안녕하세요. 국악사랑 둥당 대표 엄창재입니다. 사단법인 국악협회 군포지부 회원들로 이천십사 년 일월 구성된 동호회로서 전 회원들이 열심히 습득한 기량으로 국악협회 정기공연, 철쭉축제, 분대농악 발표회, 민속경연대회, 생활문화제 등 각종 행사에 시민들과 함께하면서 동호회 활동의 보람과 긍지를 느끼고 있습니다. 사물아라리는 웃다리 사물놀이를 바탕으로 태평소 연주가 함께 이루어지는 음악으로 연주 순서로는 나발, 휘모리, 칠채, 육채, 마당삼채, 짝새, 아리랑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물악기와 태평소의 조화가 어우러져 관객이 신명을 느낄 수 있는 작품입니다. 감사합니다.